또 욕지도에 오셨으니까 좋은데 맛집이 있으면은 비가 오지만은 찾아가지고 뭐 술 한잔 자시고 또 만나는 거 한번 가시도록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맛있는 것만 먹고 비가 오지만 서로 조심하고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욕 많이 하지 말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하루 잘 지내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하나, 둘, 셋. 또 한 번 더 뛰게. 자, 하나, 둘, 셋. 사랑도.
내 때가 뭐냐?
그러니까
사랑도 하면 된다. 사랑도.
넘어가자. 마. 다음에 사랑도 가면 돼.
근데 가들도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놀아서 그게 맞아요.
예. 그래 이리 들어오더라.
아, 이쁘다.
와, 이쁘다.
뭐
고등어 고등어 사진을 한번 찍어라.
자, 박지 한번 합시다. 박지.
빨리 빨리 사진 찍어. 빨리 빨리 사진 찍어. 아이고,
예, 나는 수리도 가서 낚시하고 차
맞네, 맞네.
가지 마라.
개인이 먹잖아요. 너무 오래네.
바로 잡았어. 잡았기 때문에.
갑자기 갑자기 고지는 봤나?
어렸을 어렸을 때 봐.
봤지, 일찍에는. 한번 다 봤지.
어릴 때는 다 뭐 쫓겨냈는데.
그 꼬치가 가만히 있나? 막 대가리 크듯이 거의 크지.
그건 모른다 우리가.
동원아, 뭐야 커피 한 잔은 좀 주면 안 되나?
와!
와.
내 밥 먹고 있다.
아이고 우리 하북골 인간들은 말투가 와 저러고. 너는 보러 와 그러는데 이러면 모르는데. 와.
그게 그 정감이 아닌가?
우리 쪽에 보는 거야. 동하나, 동하나, 그러고 가고. 엄마.
아, 영주이는 하북골이 아니거든.
바람골이거든.
바람골이 아니야.
아, 바람골이었어.
너가 뭐 행사하거든 중거이한테 연락 좀 하지 마라. 신문에 내사서 전화가 오사서 귀찮아 죽겠다. 아니 조선일보 한 개 내시면 됐지.
아니 무슨 일이 있었노? 얘기를 해봐라.
어?
무슨 일이 있었노?
누구 했다?
그
신문에 두 군데 내가지고 지붕에 사십오 주년, 오 주년 뭐 기념 행사, 욕지도 뭐 행사한다고 이 신문에 이래 내놨겠네. 그게 무슨 행사고 뭐 교사들 대책 행사고 여자하고 남자하고 저런 우리도 가입하면 안 돼. 내는 뭐 장사하는 사람이니까.
장사 장사.
그러다가 동촌 이발소 김자수이로 갔다. 아이고 자수이라고 적어가지고 열하나 또 이게 또 뭔 소리고.
자수 자수.
자수이 맞지 그래.
아이고 내 참.
아들 자자 이어야 되는데 저쪽 자지 자자 됐다.
맞아.
아, 자수이가 그래서 기분 나빠 안 온나?
어찌 안 온다고?
말순이는 오늘 저녁 또 씨발 서방한테 사랑받겠네.
와.
놀러 딱 가는데 지는 딱 빠져가지고 어?
지금 손님 받고 돈
그러니까네 돈 벌린다 이거.
아니 또 동아이가 째째하게 그래 안 산다. 사람이 좀 사람 좀 수줍해서 그렇지.
아, 아, 맞아. 동아이가 진짜 나다. 노래 노래 박자를 못 맞춰서 그렇지만
너한테 뺏기 있어서 그렇지.
아니 동아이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치주자. 아,
아, 뺏기 자꾸만 뺏긴 기로 나한테 보이려고 갱사한테 뺏기.
그래, 갱스한테 뺏기서 그렇지.
뺏기고 빵 터짐 맞고 바보.